다 비키래.
회장님 머리에다 해야 머리에서 해야지.
오케이. 자.
닫혀 있어 지금.
많이 잡았어요?
네, 이만큼 잡았어요. 소라.
어디 봐봐, 보여줘봐.
전 요만큼 잡았어요.
우와, 많이 잡았네.
전 지금 게랑 소라게는 뭐 좀 많이 잡았어요.
난 개랑 너무
가재 같은 것도 있어요.
내 거보다 조금 잡았다.
난 몇 마리를 지금
무섭다 그래갖고 누가
따라와. 이은아, 거기에 맞니? 거기에 개가 많아? 소라게. 소라게가 내가 잡았나 봐. 내가 깼나 오빠.
있다, 있다. 이거 잡아봐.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아이고, 거기, 거기, 거기 있다. 잡아. 짠. 옳지.
잡았다.
옳지. 잡아, 잡아, 잡아. 옳지, 넣어주고. 물도 좀 넣어주라.
여기, 왜 움직이지?
물도 좀 넣어줘, 신아야.
거기다 넣어줘. 거기다 넣어.
얘 물이 싫어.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지?
나 이제 개 많이 잡았다. 보자. 개다, 개다, 개. 개다. 아, 완전 빨라.
일단 한번 시도해봐.
완전 빨라. 야, 엄마, 나 아까 걔 엄청 빠른 거 잡았다.
<laughs> 넣어줄게, 넣어줄게. 넣어줄게.
아이.
통에 넣어줄게. 야, 준서야. 손으로 잡을 수도 있어야 돼.
잘하네.
엄마, 나 아까 운 완전 좋았다. 큰 개하고 그 망둥어 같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망둥어도 잡고 큰 개도 잡았어.
많어?
여기 대박이야.
오, 거기 무서워.
멍이래요.
그 안에 많은데?
여기서 그냥 샀어. 여기서. 와, 와, 뭐가 있어? 제발 와, 제발 와, 제발 와, 제발 와. 나 그냥 한 번에 차지하고.
봐봐. 봐봐. 그게 소라 개야? 어머, 두 마리다. 우와.
여기 안에 들어있는. 나 여기 안에.
근데요, 가재가요. 저 가재 있어요, 여기.
오.
가재가요, 어떻게 가재가 되셨는지 아세요? 옛날에 새우가 용을 잃어가지고 집게발 한 장 먹고 막 개마을에서 개라고 깝치다가요.
잡으란 말이야.
개가 쫓겨났어요. 새우마을로 다시 돌아갔는데 개 엄청 큰 게 있다? 봐봐, 이거.
왜? 어디? 어디 봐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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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빨리. 엄마, 개 위에다, 개 위에다. 엄마, 개.
우리한테 동자.